마가복음 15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찜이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고난주간 네 번째 날입니다. 마가복음 15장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재판 이야기죠. 예수님에 대한 재판. 1절 첫 소절에 보면 새벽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벽에. <clears throat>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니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라고 하는 유대인의 최고 논의 기구죠. 거기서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재판 논의를 하고 빌라도에게 넘겨주는 이것이 다 하나의 재판 과정에 이르게 됩니다.
산헤드린 공회에는 모든 사형까지 언도할 수 있지만 사형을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보통의 재판, 보통의 논의는 낮에 이루어지죠. 해가 하늘에 떠 있는 동안에 이루어집니다. 밤중에 또 새벽에 이루어지는 일은 없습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도 낮에 만나서 대화하는 것과 밤에 만나서 대화하는 것이 다른데, 하물며 어려운 사건을 당해서 경찰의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해야 하는 그 경찰서에 만약에 끌려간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낮에 가서 경찰들과 이야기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만약에 그때가 밤이다 라고 한다면 끌려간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많은 중압감과 많은 두려움에 더욱더 휩싸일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그러한 새벽에 이리 끌고 저리 끌고 재판을 이어가게 됩니다. 밝은 빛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어둠에 속한 사람들에 의해서 예수님은 결박이 되고 빌라도 앞에까지 넘겨지게 되는 거죠. 2절에 보면 예수님을 넘겨받은 빌라도가 묻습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네 말이 옳도다. 그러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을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이하에 또 빌라도가 또 묻습니다. 그러면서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5절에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빌라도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거의 아무런 질문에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하는 물음에 내 말이 옳도다. 여기서 빌라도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하는 것은 유대 땅에 유대 민족의 한 민족의 왕이 너냐라고 질문하는 것이고, 예수님이 내 말이 옳도다 라고 대답하시는 것은 한 민족의 왕일 뿐 아니라 전 세계 온 천지의 만물의 왕이 바로 나다라고 대답하셨던 것이죠. 그러나 빌라도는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이해하지도 못하고 그 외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이에 빌라도는 놀라워했었죠. 왜 놀라워했을까요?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이 예수는 아무런 죄가 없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유대 땅에서 여러 가지 기적, 표적을 베풀어 주셨죠. 앉은뱅이를 일어나게 하거나 귀신 들린 자를 떠나게 했다라든지, 또 열병을 고치고 눈먼 자를 고치고 많은 질병을 고친 것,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여기가 매매하는 곳이냐, 강도의 소굴로 너희들이 만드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상을 둘러엎은 이러한 이야기들. 어쩌면 빌라도는 이런 이야기들을 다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밖에 없는 성전에서 상을 둘러엎었다. 한 청년이 그곳에 장사한다고 <coughs> 소리를 치면서 소란을 피우고 상까지 둘러엎은 소동이 났습니다 라고 했던 소식을 듣지 않았을까요? 또 그 누구도 고치지 못했었던 태생부터 앉은뱅이, 태생부터 눈먼 자였던 소경이나 앉은뱅이가 일어나거나 눈을 뜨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 그리고 귀신이 그 예수라고 하는 한 청년이 기도하고 소리치자 귀신이 다 떠나갔습니다 라고 하는, 때로는 떠나갔던 귀신이 옆에 있었던 돼지떼에 들어가서 수많은 돼지떼가 강물에 빠져들어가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돼지떼의 주인이었던 사람이 많은 소란도 피우고 고소도 하고 그런 시끄러운 일들이 유대 땅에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을 빌라도는 듣지 않았을까요? 지금도 인천 어느 곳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고 하면 대서특필 뉴스가 장식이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자신에게 고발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아무런 대답도 반응도 하지 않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그 6절에 백성들이 요구하죠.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습니다. 이것을 알았던 빌라도는 자신이 빠져나갈 구멍을 찾게 되죠. 그때에 민란을 꾸미고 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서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 무리에게 물어보죠. 9절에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어보았더니, 근데 이렇게 물어보았던 이유, 빌라도가 무엇을 알았었느냐? 10절에 대제사장들이 시기 때문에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바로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시기했기 때문에, 저가 우리보다 더 대단한 일을 했기 때문에 대제사장들의 권위와 또 자신들의 기득권이 침해되고 무너지는 것을 시기해서 예수를 재판에 넘긴 것을 빌라도는 알았다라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빌라도의 이러한 질문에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죠. 11절. 그래서 누구를 내어달라 하냐면 바라바를 내어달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또 물어보죠. 그러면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랬더니 13절에 소리 지르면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4절에 다시 물어보죠. 그가 어떤 무슨 악한 일을 했느냐? 다른 구절에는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구절도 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더욱 소리 지르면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죠. 이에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무리가 다시 민란을 일으킬까 두려워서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까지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은 끝마치게 됩니다. 한 사람의 위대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인 예수, 한 인간인 예수를 두고 여러 사람이 그 재판에 관여되어 있습니다. 재판장으로서 위치에 섰던 빌라도는 모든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부인은 지난 꿈에 힘들었다라고 하면서 그 지금 재판하고 있는 그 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재판에 관여하지 마시라고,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종을 보내서 빌라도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빌라도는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자신의 지위를 지키고 자신이 다스리고 담당하고 있었던 지역에 민란이 날 것을 염려하여서 그 무리의 소원대로, 무리의 요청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게 되는 선택을 하게 되죠. 또 예수님을 빌라도에게까지 넘겨주었던 이 대제사장들, 또 장로 서기관들까지 몽땅 이들은 한 마음이 되어서 예수를 넘겨주는데 그 원인은 그들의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시기심 때문에 마치 다윗을 잡아 죽여야 자신의 왕권이 유지될 수 있다라고 철떡같이 믿었던 사울. 작게는 몇 명에서부터 많게는 3,000명에 이르기까지 온 전국의 군사들을 이끌고 돌아다니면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했었던 그 사울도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시기심에 자신의 영혼을 팔아서 예수를 넘겨주었던 대제사장들의 선택. 그리고 또 한 무리의 선택이 있죠. 이 무리는 대제사장들의 선동질에, 충동질에 넘어갔던 사람들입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 그리고 분명히 이 무리들 가운데 대다수는 예수가 어떤 사람이었고 예수가 어떤 일을 했는지 듣고 보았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터인데, 그들은 자신들이 보고 들은 것에 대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지 않고 그 당시 대제사장들이 이야기했던, 선동질했던 것에 따라서 예수를 넘겨주었습니다. 순진하다라고 하는 단어와 순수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어린아이들은 보통 순진하다라고 합니까? 순수하다라고 합니까? 보통 구별하지 않고 많이들 쓰는데, 순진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을 잘 몰라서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을 순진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 순수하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금 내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다 알면서 올바른 것을 선택하는 것, 자신의 이기심이나 다른 생각이 끼어드는 것 없이 그것을 올바르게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을 바로 순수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무리들은 어떻게 보면 몰랐습니다. 예, 몰랐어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앞에서 떠드는 것, 이야기해 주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참인지 진짜인지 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한 것이죠. 순수하다라기보다는 순진해서 잘못된 선택을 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오늘 2025년도 4월 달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또한 오늘 인생에 많은 선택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 하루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해서부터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이것을 사주는 게 옳은가 저것을 해주는 것이 옳은가 에서부터 또 나의 삶에 우리 가정의 앞날이 좌우가 되는 그러한 선택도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부터 어느 것을 가는 것이 또 누구를 만나는 것이 옳은가. 또 더 크게는 약 2달 뒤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선택하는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는 것이 참 많습니다. 모르는 것이 참 많아요. 교육계의 문제 가운데 암기 교육을 시킨다라고 하지만 기본적인 것을 알지 못하면 그 이후에 응용하거나 지혜를 부리거나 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아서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또 구약에는 어느 성경이 있고 신약에는 어느 성경이 있는지 일단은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성경책도 찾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무엇이고 로마서가 무엇이고 창세기가 무엇인지 이해한다면 이해하는 것으로 성경에 어디 있는지 바로 찾으실 수 있겠습니까? 일단은 그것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 거죠. 이것이 무엇이고 저것이 무엇인지 일단은 알아야 합니다. 그것도 제대로 알아야 하는 것이죠. 우리 앞에 놓여있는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지, 또 대통령을 뽑는 데에도 대통령에 나서는 사람들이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 그들이 내세우는 언행과 행동과 또 나오는 결정과 또 그들이 밀고 있는 법안들이 어떠한 것들인지 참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갑니다. 전문가들인 그들이 알아서 하라고 대표로 뽑아 놓았는데 지금은 그 대표로 뽑아놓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해 득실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그 이해 득실이 우리가 생각했었던 그 마지노선을 넘나드는 그 이상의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점점 알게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셔야 합니다. 찾아보시고 공부하시고, 왜냐하면 그것이 나의 인생에 또 내 자녀의 인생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두렵기 때문이죠. 또한 더 잘못되면 이 나라의 운명도 갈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히틀러, 독일의 한 사람, 처음에는 많은 신학자들도 동조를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처음에는 동조했다가 아, 이것이 아니구나 돌이켰지만 때는 이미 늦었던, 그래서 독일 전체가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고 유대인은 600만 명이 학살이 되었고 많은 유럽과 전 세계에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그 결과는 독일이 좋게 되었는가? 패망하고 그것을 선동했던 히틀러는 자살로 생을 마감하고 독일은 그러한 피해 자금을 또 승전국에 갚느라 어려운 시절을 전 국민이 보냈습니다. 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대한민국의 운명에 따라서 우리의 가정의 삶도 우리 자녀들의 인생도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 해도 나라가 잘 돼야 그것대로 계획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건너와서 일하고 있는 저 동남아시아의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전부는 아니겠지만 제대로 절차를 밟아서 우리나라에 건너와서 식당에서 또 공장에서 일하는 그들 가운데 상당수는 그 나라에서도 배운 사람들입니다. 대학을 나오고 심지어 대학 교수를 하고 그러한 그 나라에서는 똑똑한 엘리트에 속한 사람들인데 그들이 살고 있는 나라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것으로 먹는 것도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이 머나먼 한국 땅에까지 들어와서 자신이 배운 것을 써먹지 못하고 몸으로 뛰는 공장 노동자로 또 식당 아주머니 이런 것으로 일을 하게 되는 그러한 운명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죠. 물론 시세 차익이라든가 환율 차익 때문에 그 나라에 가면 좀 잘 살게 되긴 하겠지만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은 자신들이 그들의 고국에서 계획하고 생각했었던 대로 삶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이 남아 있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또 어떠한 분별력을 가지고 선택을 할 것인지 저와 여러분들 손에 달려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앞에 두고 선택을 했던, 선택권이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이신 예수, 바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여버리는 그러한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그들의 선택을 하나님이 인류 구원의 한 획을 긋는 십자가의 사건으로 사용하셨지만 그 사건은 이루어졌겠지만 그 사건에 이루어질 때 왜 하필이면 빌라도가, 왜 하필이면 가롯 유다가, 왜 하필이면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거기에 속하게 되어야 했을까? 가롯 유다가 아니었으면 예수님을 팔자가 다른 사람이 되었겠죠. 근데 왜 하필 가롯 유다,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메시아를 팔아넘긴 한 죄인으로 우리의 입에까지 오르내리는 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앞에는 많은 선택 사항이 있습니다. 그 선택을 올바르게 제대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를 따르는 사람으로 말씀을 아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진리에 합당한 선택을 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배반과 온갖 시기, 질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아무 말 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내심 받은 그대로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사람들의 평가를 두려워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린 빌라도와 같이 사람들의 판단에 또 충동질하는 사람들의 그 선동에 휩쓸리지 않고 진리 위에 든든히 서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로부터 돌이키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며 오늘 하루, 내일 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